다음 소식입니다. 최근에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전기차 판매가 늘면서 선착순 방식의 보조금도 좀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맞아요.
음.
저도 사실 전기차 한 번 좀 이용해 볼까 했는데 충전소 부족하다는 얘기 들으니까 좀 꺼려지긴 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저도 그 부분이 가장 좀 우려되는 부분인데 이 지자체마다 전기차 충전소를 늘리기 위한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우리 지역 양천구는 가로등을 활용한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색적인 충전소에서 궁금한데요.
음.
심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주민이 전기차에 충전기를 꽂습니다. 완속 충전이 가능한 전기차 충전기, 가로등을 활용한 겁니다. 이런 충전기가 양천 지역에만 서른여섯 대 있습니다.
이 충전소는 주차와 충전이 가능한 시설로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등의 스마트 모빌리티 두 대, 총 네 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가로등이 환한 불빛을 비춰 이십사 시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충전기에 비해 크기가 작아 어디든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존에 설치된 뭐 아파트나 뭐 빌딩 혹은 공공기관 주민센터 이런 곳들에 비해서 이 가로등 충전기가 한 일 점 칠 배 정도 나은 이용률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도 점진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건은 전기차 충전 부지를 확보하는 겁니다. 기존에는 노상주차장으로 이용되던 곳입니다. 양천구는 올해부터 이곳을 전기차 충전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충전소가 부족한 전기차 이용자들이 만족하지만
충전소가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그나마 뭐 단지 안은 아니지만 그나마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주차장이 부족한 일반 차량 운전자들은 불만입니다.
차가 없는데 근데? 이쪽에 약간 차 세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이쪽에. 잠깐 뭐 볼일 보려고 하면 차 세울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이쪽에는.
양천구는 전기차 운전자 등 주민 의견을 수렴해 가로등 충전소를 개선해 확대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